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차량용 무선 충전 거치대로 대쉬크랩 오토라는 제품입니다. 현재 대쉬크랩에서 풀친 이벤트를 하고 있네요. 박스 전면에는 제품의 모습을 미리 볼 수 있게 투명 비닐창으로 되어 있고요. 측면에는 주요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카본 블랙 컬러이고요. 원산지는 대한민국과 중국이 섞여 있다고 합니다. 뒷면에 사용 예시를 사진으로 보여주고 있고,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와 굿디자인 수상 경력이 있는 나인브릿지 제품이고요. 다른 측면에는 그림으로 제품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설명서, 그림으로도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고요. 뒷면에는 영어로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하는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대쉬크랩 오토만의 swing arm입니다. 송풍구 연결 부위가 십자형으로 생겼는데요. 송풍구를 안에 들여다보면 세로로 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쪽도 걸리지 않게끔 이렇게 세로로도 홈이 나와 있고 가로로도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흠집 방지와 단단한 고정을 위한 고무가 덧대어져 있고요. Swing arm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품 거치대는 이렇게 제품의 사용 그림이 미리 나와 있고 보호 비닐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물론 수동으로도 이렇게 벌어지고요. 측면에는 물리 버튼이 있고 아래쪽에는 상태 표시 엘이디와 C타입 충전 포트, 뒤쪽에는 송풍구가 있고요. 볼관절을 연결하기 위한 구멍, 그리고 사용 방법은 볼헤드에 끼운 상태에서 아래쪽에 C타입 케이블을 꽂아서 이 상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상하 좌우 회전은 이 정도 회전이 되고요.
후불 카드입니다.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여덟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브이오십인데요. 무선 충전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뺄 때는 이렇게 빠지고요.